땡으로 쳐.
어우.
아깝다.
맞을라 그러는데?
오씨.
아이고.
맞았어.
쟤 저만큼 힘 없는데?
힘들어. 아이.
어떻게 거기까지 날아가냐?
이당구장 일 년째야, 지금.
그래?
아, 간다.
맞으면 간다.
아,
아유.
야, 멋쟁이.
똥으로 딱 가네. 아.
딱 안 맞으면, 안 갈 만큼만 맞았어.
야, 진짜 적응했나 본데. 이런 걸 오른쪽에 왜 저기를 줘? 시네루를? 왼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?
음.
지금 오른쪽에 줬는데?
설명 불가.
설명 불가?
<laughs> 모아서 치려고.
아, 모으려고?
이렇게 쳐다맞고 저렇게 쳐다맞는데, 모아서 치니까.
어.
늑점.
야, 끝이네, 이게 없네, 넘어가.
더 쳐봐.
그 사이를 빼봐.
힘 좀 써.
빠져.
시내로 지금 여기로 와서 딱 가네. 아, 여기 정도네, 이 정도. 그렇게 치면. 어, 그 위로 빠져?
그렇지. 아주 빠진다니까. 그래서 딱 빠지게 돼 있었어.
와.
다섯 점. 이제 가까우니까 가면.
그 미는 거야, 저거는 그냥 시내로 없이 쭉 그냥 가운데 시내를 주고
신을 줬어. 신을 줬어.
그 사이로만 빼면은,
아주 아주 얇게 하는 거니까, 와, 그게 되네. 야.
아유, 이게 쉬운 건 치네.
다섯.
어려운건 치고 쉬운 건 못치네.
어, 시내로.
콩 먹고, 어, 안 가네.
아유.
아, 시내로 좀 먹어야 된다.
다섯 점.